안녕하세요. 100프로입니다. 10월 첫째 주 시장을 흔들 이벤트들이 줄줄이 대기 중이라 오늘은 10월 투자 캘린더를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이번 주 뉴스가 나오기 전에 어떤 포인트를 체크해야 할지 감 잡아보세요. 바로 오늘 밤 11시쯤 미국 ISM 제조 PMI가 발표됩니다. 제조업의 체온계 같은 지표라서 숫자 하나의 금리, 기대와 환율 방향이 같이 흔들릴 수 있어요. 최근 수치가 50 아래에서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확장인지 위축인지 경계선 해석이 핵심입니다. 한국 장 기준으로는 오늘 마감 이후 밤 시간대 발표라 뉴욕 반응이 내일 아침 우리 시장에 반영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모레 아침 한국 9월 소비자 물가가 공개됩니다. 지난달 물가가 1.7%까지 내려오면서 목표치 아래 구간을 잠깐 맛봤죠. 다만 통신요금 기저와 농산물 변수로 9월은 다시 2% 안팎으로 튈 수 있다는 관측이 있어요. 물가가 생각보다 높게 나오면 한국은행의 추가 완화 기대는 살짝 뒤로 밀릴 수 있습니다. 발표 시점은 10월 2일 오전으로 잡혀 있고 공식 통계 일정에도 올라와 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금요일 밤 미국 고용보고서입니다. 연준이 9월 회의에서 한 차례 금리를 내린 뒤 데이터 보면서 간다고 했기 때문에 일자리 숫자가 강하냐 약하냐가 10월 말 연준 회의 전망을 바꿔놓을 수 있어요. 일정은 한국 시간으로 금요일 밤 9시 30분, 첫째 주 금요일 고정이죠. 10월 말로 가보면 연준 회의가 28에서 29일에 잡혀 있습니다. 9월 성명에서 성장 둔화와 고용 약화를 언급하면서도 물가는 여전히 다소 높은 수준이라고 정리했죠. 그래서 10월 회의 전까지 나오는 ISM, CPI, 고용 데이터가 전부 퍼즐 조각이 됩니다. 해외 축 하나만 더 보면 일본은행이 9월 회의에서 동결했지만 이견이 나왔고 10월 인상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해석이 있어요. 만약 BOJ가 또 한 번 올리면 엔화 강세, 달러원 조정, 수출주와 내수주의 미세한 무게중심도 달라질 수 있죠. 기업 이슈로는 삼성전자를 짚겠습니다. 어제 9월 30일이 배당 기준일이었고 10월 중순 이후엔 3분기 잠정 실적과 가이던스 구간이 열려요. 과거 패턴상 10월 초 중순에 잠정치가 나오곤 했죠.
기준일 공지는 IR에 공식 게시됐습니다.
부동산은 김지우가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우입니다. 10월 부동산은 정책과 가격의 줄다리기가 포인트예요. 9월 7일 정부가 서울 일부 지역 LTV를 50에서 40으로 낮추는 등 추가 규제를 발표했는데, 그럼에도 서울 아파트 가격은 9월 들어 오름세가 살아났다는 데이터가 확인됩니다. 규제가 수요를 꺾느냐 아니면 기대를 늦추는 정도에 그치느냐를 보는 한 달이 될 수 있어요. 특히 대출 규제 강화와 가계부채 관리가 계속 언급되면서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추는 명분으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밤 ISM으로 미국 제조업 체력을 확인하고, 모레 아침 한국 물가로 우리 통화정책의 여지를 점검하고, 금요일 밤 고용보고서로 연준의 다음 스텝을 가늠하는 한 주예요. 그 사이 BOJ의 힌트와 국내 부동산 규제 효과, 10월 실적 시즌 초입 이슈까지 이어서 확인하면 10월장의 큰 그림이 보일 겁니다. 이 영상은 특정 종목 매수 매도를 권하는 게 아니라 일정과 변수를 이해하고 리스크를 관리하자는 취지예요. 여러분은 10월에 가장 주목하는 지표가 무엇인지, 또 한국 물가가 2%대에 머물지에 대해 어떻게 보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토론하면서 다음 영상에 반영하겠습니다. 투자나 구매에 대한 최종 판단과 책임은 시청자 본인에게 있으며 제작진은 법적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